어쩌다가 꼬임이 넘어가가지고 통장 잔고가 200만 원이 안 되고 애들은 소고기를 구워줘도 맛이 없다 그러고 참. 아휴, 내 인생을 그깟 떡볶이에 팔다니. 떡볶이에 판 거 아니야? 떡볶이만 안 먹었어도 옥탑방을 안 갔을 거 아니야. 떡볶이 드실래요 할 때 전 싫어합니다. 딱 잘라야 되는데 배가 고프니까 먹을 수밖에 없었지. 김떡순 인연이 문제야. 김떡순을 잡아야 돼. 니네도 잘 기억해. 여자들은 됐고 니네 남자들 김떡순에 속지 마. 니넨 아마 올해 나랑 수업하는 애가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내년에 물리 선택해가지고 2학년 되면 그때 이제 니네 1년 뒤에 요맘때 2학년 되기 바로 직전 겨울방학 때 이제 물리를 할 거란 말이야. 그때 만나서 혹시라도, 근데 내가 지금 강의 경력이 18년째거든. 학교까지 합쳐서. 근데 단 한 번도 이런 연애사 얘기를 한 적은 없거든. 난 원래 옛날 썰 푸는 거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근데 하여튼 처음으로 한 건데 니네가 내년 요맘때 와가지고 그 뒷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그때는 혹시 해줄 수 있겠지. 근데 약간 19금이 포함돼 있으니까 긴장을 하고. <laughs> 아, 뭐 19금이 포함이 안 될 수가 없잖아 결혼했는데. 그러니까 19금만 빼고 해라 그러면 이제 뭐랄까 맛이 안 살지. 그러니까 알아서 필터링 되는 이어폰을 들고 와서 자, 준비됐어요. 자, 시작 하든가. 모르지, 귀를 열고 들으지 이렇게 빨리 해보세요. 19금 얘기는 할 수는 없고 어차피 못하겠지만 하여튼 그렇게 됐다. 갑자기 가슴이 막막해지네. 요건 간단한 거라서 내가 약간 시간을 분배를 한 건데 20분? 50분에 끝내는, 원래대로 50분에 끝내는 줄 거야. 거기 교재 잠깐 보면 여기 86쪽에, 아, 영상으로 보는 친구들은 세 번째 수업이 좀 짧다고 생각을 할 텐데 여기 현장에서는 좀 썰을 좀 풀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너는 결석해서 썰을 못 들은 거지. 별로 중요한 썰은 아니었어. 하여튼 뭐 니네 몇 년생이냐는 얘기한 거니까 그런갑다 하고 진도를 빼먹은 건 없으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 열역학 2법칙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86쪽에. 잠깐만 읽어볼게. 유치하지만 자, 초등학교 국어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열은 스스로 고온의 물체에서 저온의 물체로 이동하지만 반대로 저절로 이동하지 않는다.
봐봐, 또 간다. 1번 고립계에서 총 엔트로피 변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 들어보란 얘기야. 그냥 <laughs> 막연히 듣지 말고. 고립계에서 총 엔트로피 변화는 항상 증가하거나 일정하며 절대로 감소하지 않는다. 뭔 소리인지 잘 모르죠. 무슨 단어를 모르기 때문에 모를까? 그렇죠. 국어공부라든 영어공부라든 수학이든 과학이든 간에 내가 읽었는데 뭔가 이 문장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주 간단해. 중간에 어딘가 내가 모르는 단어가 들어있는 거야. 아, 내가 이거 고등학교 때 공부할 때 깨달은 건데 열심히 한다고 공부를 했는데 뭔가 잘 손에 안 잡힐 때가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지. 뭐 A의 운동량과 B의 운동량의 합은 어쩌고저쩌고 막 떠들잖아. 그러면 이제 이게 운동량 보존이구나 라고 이렇게 읽고 이렇게 넘기거든. 나도 그렇게 했었거든, 처음에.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왜 내가 이 문제를 못 푸는가? 그랬더니 운동량이라는 개념을 정확히 모르니까 문장을 읽었는데 문장의 의미를 모르는구나. 그래서 그다음부터 단어를 하나라도 정확히 모르면 안 넘어가는 습관을 키운 거야. 그 단어를 전부 끝까지 끝까지 알 때까지는 공부를 하고 다시 문장을 읽는 거야. 그럼 문장이 원활해지는 거지. 뭔 말인지 알아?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좋은 방법이니까. 그렇게 하면 정말 빠르게 이해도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1번 동그라미에서 고립계라는 말도 모르겠고 엔트로피라는 말도 모르니까 뭔 말인지 알 수가 있나. 그러니까 너네가 알아듣는 건 뭐밖에 없겠어. 항상, 증가, 일정, 절대, 감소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해가 될 리가 없지. 2번 좀 더 설명해 준다는 얘기야. 2번 에너지 전달에는 방향이 있다. 요거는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은데 진정한 물리적 의미는 또 뭔 소린지. 3번 자연계에 일어나는 모든 과정은 가역 변화가 아니다. 비가역 변화이다. 역시 마찬가지죠. 가역과 비가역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정확히 이해가 안 되겠지. 4번 트럭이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 아, 노안 때문에 잘못 본 줄 알았네. 트럭에 나무 토막을 툭 던져놓으면 <laughs> 아이고 참 정말 노력하십니다. 이거 어떤 모습일까? 아, 정말 궁금하네요. 질서정연한 상태보다는 무질서한 상태이기 쉬울 것이다. 무질서라는 표현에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되고, 마지막 5번 무질서 상태에서 질서정연한 상태로 가기 위해서는 일을 해야 한다. 즉 질서정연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하다. 지금 1번부터 5번까지 내가 일부러 다 읽었는데 1번부터 5번까지 읽는 이 5가지 설명이 전부 다 사실은 딱 한 가지 표현과 똑같은 말이야. 그거를 깨달아야 돼. 그게 열역학 2법칙이야. 열역학 2법칙은 뭐야 이거? 열역학 2법칙은 자연현상은 비가역적이며, 이건 뭐 딱히 얘들아 수식이 안 나와요. 여기는 그냥 말로만 이해하면 돼. 자연현상은 비가역적이며 항상 엔트로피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가 되냐면 무질서도라고 할 겁니다. 항상 엔트로피, 무질서도 는 증가하는 방향 혹은 일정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증가하는 방향으로 일어난다. 이 한 문장이면 거기서 다섯 줄이 전부 포함되는 표현이야. 그러니까 니네는 이것만 알면 돼. 엔트로피가 도대체 뭐길래 그러냐? 그러려면 일단 비가역적이라는 게 뭔지 알아봐야 될 것 같아. 보통 잉크로 많이 설명하는데 물에 잉크 떨어뜨리면 잉크가 이렇게 퍼지잖아. 내가 퍼지라고 하는 건 없고 지가 알아서 퍼지거든. 자연현상이라는 뜻이지. 퍼졌던 잉크가 다시 돌아오나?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스스로 돌아오냐 이거야. 그럴 리가 없지. 그런 걸 비가역 과정이라고 불러. 그러니까 가역 과정은 지가 퍼졌다가 좀 있으면 또 지가 모였다가 왜 이런 걸 가역 과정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 그러니까 니네가 초6으로 돌아갈 수 있... <laughs> 해필이면 또 초6이. 니네가 뭐 중1로 돌아갈 수 있나? 안 되잖아. 니네도 비가역적인 삶을 사는 거지. 돌아갈 수가 없다는 뜻이야, 과거로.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다는 뜻이라고. 그러니까 자연상은 일단 왔다 갔다 할 수가 없고, 그러면 방향성이 있다는 거잖아. 어느 한쪽으로 쭉 흘러간다는 얘기잖아. 그 흘러가는 방향이 무질서도가 증가하는 쪽이래. 무질서도 무슨 말이냐? 나뭇잎이 있어. 이 얘기를 하면 애들이 굉장히 갸우뚱하는 애들이 가끔 있던데 왜 갸우뚱하는지 잘 모르겠단 말이야. 나뭇잎에 나뭇잎이 아니 나무에 나뭇잎이 매달려 있지. 어때? <laughs> 뭐가 어떠냐는 거야? <laughs> 내 말은 질서가 있어 보여 없어 보여?
없어요.
뭐에 비하면? 가을에 나뭇잎이 땅에 떨어진 거와 비교했을 때 이게 질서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보이지? <laughs> 이게 참 의견이 분분하더라고. 나뭇잎이 나무에 매달려서 막 바람에 휘날리니까 정신없다 뭐 이런 개념이 아니고 얘네들의 원래 위치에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성냥개비나 나무 토막으로 탑을 쌓아놓은 것 같은 이런 개념을 생각하면 된다고. 근데 땅에 떨어졌어. 자연현상은 비가역적이야. 떨어진 나뭇잎이 다시 올라가서 매달릴 수는 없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자연현상은 매달렸던 나뭇잎이 떨어지는 쪽으로만 일어나지, 일단. 맞지? 생각을 해보라고. 니네가 나무가 쭉 있는 거랑 거기서 나뭇잎이 떨어져가지고 바닥에 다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거랑 당연히 떨어져가지고 널브러져 있을 때가 훨씬 무질서해진 상태지. 그걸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불러. 엔트로피가 증가했다 이렇게 표현해. 엔트로피라고 하는 건 얼마나 무질서하냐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나뭇잎이 나무에 매달려 있는 건 엔트로피가 이제 작은 상태. 이건 엔트로피가 큰 상태 이렇게 부른다고. 저 나뭇잎들이 스스로 모일 수 있나?
스스로 한 자리에 다소곳이 모여있을 수 있냐고. 그러면 엔트로피가 감소하는 거거든. 그런 일은 안 일어난다는 거야. 어? 모일 수도 있지 않나요? 오다가 저희 중국 감자가 나뭇잎을 쓸어 모았지. 그럼 모인 거잖아요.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 스스로. 그렇죠. 스스로. 스스로 모였냐 이거야. 나뭇잎이 기어가냐 이거야. 이렇게 기어가냐고. 그렇게 모으려면 일을 내가 에너지를 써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다. 그 얘기가 아까 했던 고온의 물체랑 저온의 물체가 있는데 이때 열이 이렇게 이동하는 이 과정은 자연현상이다. 까꿀로 스스로 가지 않는다. 일부러 우리가 에너지를 막 써가지고 돈을 써가지고 거꾸로 가게 할 수는 있지. 냉장고가 되겠지. 근데 그거 말고 그래서 그런 이 과정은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막을 수가 없으므로 아까 계산했던 열 효율 해가지고 공급한 열분의 방출한 열에서 뜨거운 엔진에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이 방출된 열이 0일 수 없다는 뜻이므로 우리는 절대 열 효율이 100%가 될 수 없다는 의미이다 라는 건데, 사실 얘들아 이게 니네가 지금 고등어 과정이어가지고 고딩 과정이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말로만 하는 건데 이게 사실은 대학 과정을 가면 조금 더 이제 심오하게 배우긴 합니다. 약간 좀 철학 과정과도 연결이 되는 건데, 원래 물리가 그 natural philosophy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자연 철학이었단 말이지. 아주 옛날에 막 수염난 사람들 시대 있잖아. 무슨 토스 무슨 테스 뭐 이런 애들. 걔는 왜 이름이 다 똑같나 몰라. 이게 갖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영구기관이라는 게 있어요. 교재 보면 그림이 잘 나와 있을 텐데 그림 그리기가 좀 어려운데. 제 1종 영구기관. 영구기관이 뭐냐면 <laughs> 세대가 바뀌어가지고 니네 옛날에 그 봉숭아학당에서 영구라는 캐릭터가 있었는데 아니? 바보 캐릭터? 옛날에 수업할 때 애들 다 알았는데 영구기관 뭐 영구 없다 뭐. 맨날 농담하고 그랬는데 선생님 영구 없다인가요? 그래서 재미없다. 재밌는데. 근데 요즘 애들은 영구가 뭔지 몰라요. 있었어. 여기 점 하나 받고 맨날 그 코미디 프로에서 바보 연기하는 애. 지금 그 김준호? 개그맨 있지, 김준호. 걔가 가끔 바보 연기 같은 거 하잖아, 막. 아닌데. 아예 모르겠다. 여기 코 하얗게 그려가지고 할 때 그 코미디 개그 콘서트에서 맨날 나왔던.
하지마! 뭐 예전에 있는데. 하지마! 그런 캐릭터야. 그 대대로 그런 캐릭터가 항상 있어. 아니 그런 바보 같은 <laughs> 기관이라는 뜻이 아니. 영구가 잘 모르니까 상관이 없지. 그래서 영구가 뭔지는 알지? 영원하다는 거 아니야? 영원히 있을 수 있는 기관이다. 무슨 그런 기관이 있냐? 무슨 말이냐면 자동차를 샀어 내가. 기름을 한번 딱 넣었어. 그리고 자동차가 망가질 때까지 기름을 안 넣어도 되는 기관. 대박 아닙니까? 대박이라니까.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못 만든다는 얘기야. 그럼 불가능 기관 아닙니까? 그렇지. 불가능 기관인데 우리가 왜 그게 불가능한지를 알면 된다 이 말이야. 거기 그림에 뭐 나와 있지. 거기 뭐 물레방아 같은 거, 수레 같은 거 나와 있지 않아? 그림을 그리기 너무 어려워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제 수로를 만들어서 여기다 물을 부어, 물을 부어, 물. 그럼 물이 막 흘러갈 거 아니야? 그럼 물이 흘러가서 여기다가 이렇게 물레방아 같은 거 이렇게 설치하면 물레방아 뱅뱅뱅뱅 돌 거라고. 얘의 물의 역학적 에너지가 얘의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 거지. 또 가, 또 가, 또 물레방아 또 있대. 또 얘 뱅뱅뱅 돌려 이렇게. 얘도 막 돌아가. 또 얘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된 거야. 밑에 이렇게 해가지고 큰 수조를 설치해놓고 그럼 물이 떨어져가지고 결국 여기 찰랑찰랑 찰 거 아니야. 다시 이 물을 펌프를 통해서 위로 올려주면 물을, 그럼 물이 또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럼 얘는 계속 돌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얘를 올려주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얘를 누가 올리냐? <laughs> 아유, 벌써 웃긴데. 얘의 운동 에너지, 얘가 돈다며. 그 에너지로 펌프를 돌려서 올리면 된대. <laughs> 고맙다. 물리개그에 웃어줘서. 얘가 돌아가니까 얘가 왜 돌아? 물이 날 돌렸어. 그래? 너 이 물 좀 올려줄래? 그래? 난 어차피 도는 애니까. 그럼 물이 또 와서 얘를 또 돌린대. 얘 또 물을 올린대. 그래서 물을 한번 딱 부어놨더니 계속 돌고 있대 평생. 라고 생각, 상상 속의 기관이지. 왜 안 된다고? 이런 모든 과정에서 열이나 소리 에너지가 다 소비가 된다. 그러니까 QC가 0일 수 없다는 말과 똑같은 말이라니까. 그래서 결국 이건 금방 멈추겠지. 하나가 더 있는데 2종 영구기관인데, 1종, 2종 너무 신경 쓸 게 없습니다. 그냥 그런 값 다 하면 돼요. 이것까지만 하고 오늘 끝낼 건데요. 2종 영구기관 이거야. 얘들아, 자동차든 기차든 뭐 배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그 속에 엔진이 있어서 앞으로 가는 거야. 엔진에겐 무엇을 넣어줘야 얘가 바퀴든 뭘 굴려준다고? 엔진에다 기름. 근데 기름을 태워서 열 에너지를 공급해주면 얘가 바퀴를 굴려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열기관에게 필요한 건 기름이 아니고 사실 직접적인 건 열 에너지라고. 그래서 얘가 얘가 중국 감자인데 중국 감자가 성공했어. 감자를 많이 팔았나 봐. 보트를 하나 뽑았어. 근데 보트에 늘 기름값이 없네. 그래서 감자가 <laughs> 머리를 썼어. 야, 너 어차피 이 속에 들어있는 열기관 너 어차피 너 기름 필요 없잖아. 열만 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주인님. 그럼 열 먹어. 그리고 내 보트를 앞으로 가게 해줘. 열이 어디 있습니까, 주인님? 바닷물에 있는 열 네가 먹어. 바닷물에 열이 있나? 바닷물이 차갑던데. 너 바닷물은 그래도 우주 온도에 비하면 되게 높은 거지. 그러니까 사실 바닷물도 열이 되게 많은 거야. 근데 우리 몸에 비해 차가운 거지. 그러니까 여기 열 남아 돌잖아, 마. 너 이거 먹어. 네, 주인님. 막 굴려. 앞으로 막 가. 뿅. 그럼 이 물은 어떻게 됐어? 바닷물은 열을 뺏겼잖아. 그럼 차가워졌겠지. 그러니까 차가운 물이 됐거나 얼음이 됐겠지. 그러니까 밖으로 뒤로 얼음 막 쏴. 바닷물을 먹어서 얼음 막 팍. 대신 너 열 어떻게 했어? 터빈 돌렸는데요. 오, 보트가 앞으로 가. 그러니까 바다 위에서 움직이니까 얘는 바다 전체가 얼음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움직이겠지. 뭐 거의 반영구적이라고 봐야겠네. 이건 왜 불가능할까? 그럴싸하지 않나? 감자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된 것 같아? 왜 저건 불가능하다? 이건데 이거. 누가 더 온도가 높을까? 바닷물과 엔진 중에? 엔진 온도가 높을 거야. 왜요? 열이 있어야 돌아가는 기관이야. 그죠? 열을 계속 공급받는 애라고. 그러니까 주변보다 온도가 올라갔을 거 아니야. 주변보다 온도가 얘가 더 고온이야. 바닷물이 더 저온이라고. 거꾸로 열이 갈 수가 없다는 거지. 어? 좋은 생각이 났어요. 여기에 냉장고를 설치해서 열을 뺏어서 주면 되죠. 알지? 여름에 덥다고 냉장고 문 여는 사람이 제일 미련한 거. 냉장고도 효율이 100%일 수 없어, 그지? 더 많은 열을 뒤로 뱉잖아. 그러니까 냉장고 속이 시원하기 위해서는 바깥 냉장고 뒤통수 쪽에 그 뺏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열이 나간다고. 그러니까 문을 열어서 뭐 그럴 수 있지. <laughs> 머리만 시원해지면 되면. 근데 머리가 시원해진 사이에 방 온도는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효율이 100%일 수 없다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기다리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다. 물론 더울 때 잠깐 머리를 집어넣을 수 있겠지. 나도 머리를 집어넣곤 해. <laughs> 아, 선생님은 물리적으로 잘 아시니까 절대 아니지. 일단 이 뜨거운 열기를 한 몇 초만이라도 식히면 좋으니까. 그 다음에 방 전체 공기가 훨씬 부피가 크니까 나눠서 먹으면 되지. 그치? 애들은 진짜 웃긴다니까. 그래서 1종이건 2종이건 못 만든다는 얘기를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래.
하나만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럴싸한 게 뭐 있나? 93쪽에 16번만 하고 집에 갑시다. 93쪽에 16번. 어렵지 않게 나와야 될 텐데. 뭐 가 같은 경우 딱 봐도 2에서 0.62가 됐으니까, 그지? 기역은 맞죠? 가에서 발생하는 열은 모두 물체 역학적 에너지로 다시 전환될 수 있다? 열을 붙잡아서 바퀴를 굴린다고? 열기관도 아닌데? 안 되겠죠. 그러니까 다시 사용할 수 없는 형태로 가버렸다, 이런 얘기야. 디귿은 어때? 디귿은 틀렸지? 왜 틀렸을까? 디귿 왜 틀렸을까? 열역학?
제2법.
2법칙이 어긋난다 얘기지. 2법칙. 1법칙이 아니고 2법칙. 요 정도만 잡아주면 일단 큰 문제 없을 것 같거든. 나머지 문제 싹 풀어보시고 다음 주에 우리 원자랑 전기를 쪽으로 갈 거고 이제 세 번만 더 하면 되겠네요.